자, 다시 한번 깊이가 다른 게임 채널 캡틴 심바사 반갑습니다. 심스입니다. 아, 이제 괜찮군요. 방송사고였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천이십 년 유월 십팔 일 캡틴 심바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좀 바뀐 것 같지 않습니까? 지금 보시면 왼쪽에 제가 밴드창, 채팅창을 살짝 띄워놓고 모니터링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 <laughs> 트위치 채팅창을 띄울 수도 있는데, 어, 트위치 이제 계정도 많이 없고 사람들이 좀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열두 시에 한번 내일 스트림이 가능하면 준비를 할 예정이고요. 오늘은 조금 일찍 들어온 이유가, 어, 이모티콘을 사기 위해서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모티콘 지금 새로 나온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이모티콘을 어떻게 사서 배치하는지까지 한번 간단히 보여드리고, 지금 이모티콘 같은 경우는 어디서 살 수 있냐면, 어, 어디서 살 수 있죠? <laughs> 하도 산지 오래돼가지고. 어, 여긴가? 드림볼, 드림볼 샵 아닌가요, 이거? 자, 이모티콘, 이모티콘, 아, 이것도 여기네요. 어, 깜짝 놀라. 이모티콘을 이렇게 구매를 하면, 소레도 이, 이래도 괜찮겠어? 이런 뜻이죠. 예, 괜찮습니다. 이. 자, 일본어도 같이 공부하시는 캡틴 심바사. 소레데 이. 자, 이렇게 일단 구매를 다 합니다. 구매를 다 한 다음에 메뉴창에 갑니다. 메뉴창에. 메뉴창에 가서, 어, 세팅, 세팅, 아니, 이거 세팅 아니군요. 저도 헷갈립니다. 아더의, 어, 메뉴인가요? 어, 이것도 아닌데. 옵션이 어디 들어가지? 아, stamp edit, stamp edit, 도장 찍힌 거. 스탬프를 수정하는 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크게 세 개 창으로 나눠지고요. 어, 상당히 다양해졌죠. 대신 중복이 되진 않습니다. 중복해버리면 없어지기 때문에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drag and drop 하면은 자기 원하는 걸 넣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It's miracle. 자, 요즘에 지금 저는 좀 밀고 있는 게 요거, 슈나이더. 슈나이더가 약간 비웃음적인 걸 합니다. 이렇게. 허! 이런, 이런 느낌. 허! 이런 느낌. 아주, 어, 건방진, 건방지는 걸로 이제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한번 세팅을 해보고, 인게임에 들어가면 이제 여기에 바로 첫 장에 뜨고, 이제 다양한 이모티콘을 챙겼기 때문에 창을 세 개로 또 넘겨가면서 필요한 것들은 다 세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클릭된 것들은 테두리에 녹색이 되면서 이제 비활성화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쭉 깔아 놓습니다. 아마 더 생길 것 같아요. 앞으로도 창이 더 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세팅을 딱 해놓고 게임에 들어가면 이제 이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그 새로운 뉴스가 나왔죠. 뉴스 잠시 어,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는 제가 어, 다운받았던 그 스크린샷 등을 이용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어, 오늘 좀 주요한 이슈 사항은 바로 어, Japan national team 국대, 일본 국대 지금 파트 투가 나왔습니다. 음, 지금 메인 화면에는 켄하고 일단 사와다가 잡히고 있고요. 기간은 유월 십구일 내일부터죠. 내일 오후 네 시부터 칠월 육일 약 이 주간에 걸쳐서 어, 이 step up 가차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어, 드페를 보고 가도 늦지 않는 상황이지만 이제 원하시는 팀 스킬이 있으면 또 빨리 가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new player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켄, 메인 화면에 나왔던 켄, Soldier Guarding the Goal, Soldier네요. Soldier Guarding 맞나요? 아무튼 어, 보면은 saving 만 육천대에 physical 이만, physical은 좀 높은 캐릭터고요. 팀 스킬 같은 경우는 일본 십오 퍼센트 stat up이고, 특기가 뭐 Pedal to Metal에서 십 퍼센트 전력 증가가 있습니다. full power 당 시대. 그래서 뭐 그렇게 좋은 passive는 아닌 것 같고, 현재 나오는 기준으로는 main skill이 캐치입니다. 캐치라서 약간 옷도 약간 녹색, 기존에 있던 캐치 캔하고 약간 비슷하고요. 어, 펀칭이 있는데 이건 뭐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hidden이 열련이 있습니다. 근데 본드가 없고 공중볼에 특화되어 있습니다. Low flying, high flying인데 어, 살리나스 이제 hidden이 됐던 부캐 있죠, 부캐. 부캐의 그 살리나스와 비슷한 어, 종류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번에 나왔던 나폴이, 나폴레옹, 돈폴레옹이죠. 돈폴레옹 캐시캐가 힘, 그리고 <laughs> 와카시마즈 칠 퍼센트씩 해서 이, 이 캔 완전 저격용이에요. 십사 퍼센트의 stat up 증강이 있기 때문에 뭐 후반에는 나폴이 나왔다 하면 무조건 얘는 바꿔야 되는 그런 상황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팀 스킬도 나쁘기 때문에 이번 가차 하실 때 무조건 캔을 외치면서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 어, 메이와 커, 커테, 어, 컨트롤 타워, 어, 컨트롤 타워란 말이죠. 사와다, 어, 사와다가 나왔습니다. 사와다는 항상 기대가 됩니다. 볼까요? Attack 이만 팔천, 이만 천, 어, 뭐 나쁘지 않습니다.
나쁘지 않은 수치인 것 같고요. 팀 스킬이 일단 죽여줍니다. Super Solidary. 다섯 명 이상 속 일본일 때 이십 퍼센트 stat up이 있습니다. 전 선수죠. 전 선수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stat up이기 때문에 기존에 나왔던 휴가, 휴가와 더불어서 똑같은 팀 스킬과 똑같은 속성을 가지고 있는 휴가 사와다 라인 상당히 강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mid area master, mid master 제일 좋죠. 미드필더 중에서 제일 제 생각에는 상급, 상급 passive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십오 퍼센트 미드필드 area에서 십오 퍼센트 stat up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stat에서 추가로 십오 퍼센트가 붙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main skill이 드리블입니다. 드리블이고 패스는 아마 좀 심어주면은 많은 패스캐가 있기 때문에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본드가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와다가 유식캐일 것 같고요. 일단 세 명 이상의 해외 힘 선수가 있을 때 모든 선수에 대해서 이 퍼센트 본드 stat up이 있습니다. 그리고 미드필더의 핵심이죠. Auto intercept가 팔십 퍼센트, 상당히 높은 수치입니다. 뭐 요즘에 백 퍼센트가 많이 나오긴 하지만 팔십 퍼센트도 저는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stat up 상당히 중요하죠. 이게 누굽니까? 속휴가, 드페 휴가도 뭐 포함될 수도 있겠지만 지난 이 주 전에 나왔던 대표, 이번에는 새로 나온 new 대표 휴가의 stat을 사 퍼센트나 추가로 올릴 수가 있습니다. 안 그래도 센데 Scene of Fire 플러스 사 퍼센트까지 먹으면 거의 어우, 어마무시할 것 같고요. 특히 마지막에 음, 버저비터 이런 상황, 그리고 후반, 연장 이럴 때 한 방이 상당히 무섭기 때문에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 선수는 소리마치입니다. 소리마치. 어, 사람들이 보고 막 미사키냐 뭐 다 그랬는데 아시다시피 작가의 작화 능력이 좀 제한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 우리가 추측을 좀 해야, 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소리마치와, 소리마치 같은 경우는 어, 일단 팀 스킬이 Super Solidary 좋습니다. 스킬 타입 오, 오 명 이상일 때 all stat 이십 퍼센트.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어, 누굽니까? 스킬 타입 누구 있죠? 턱바사, 그리고 돈조, 그리고 소리마치 이 라인이면 육십 퍼센트가 이번에 어, 만들어지는 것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 일본 기대기 육십 퍼센트 덱이 처음으로 나올 것 같고요. 내일부터. 그리고 이 친구는 어, 전형적으로 penalty area master를 많이 들고 나오죠. 이십 퍼센트 어, inside penalty area master입니다. 어, 상당히 공격 수치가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어, main skill이 발리죠. 발리인데 헤드 헤더지만 이렇게 다이빙 헤더 비슷하게 나가는 사백사십 스킬의 다이빙 헤더.
그리고 이 친구는 lower ball request가 있기 때문에 어, 항상 lower ball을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확정으로 이 슛을 쓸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 가지 사람들이 좀 궁금한 게 있는 게 high baller가 있는데 low, lower ball request가 되면 어떻게 되냐? 이때 판정은 high ball입니다. High ball이 먼저 차기 때문에 low ball request라 할지라도 high ball로 들어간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본드 같은 경우는 세 명의 속, 해외 속 인원이 있을 때 이 퍼센트 본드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덱 유저한테는 상당히 좋은 가차죠. 어, 돈조까지 뽑으셨다면 마저 달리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소리마치 외치실 때는 캔을 외치시고 뽑으실 때는 소리마치를 뽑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캐릭터입니다. 네 번째 피거캔은 우라베입니다. 보시면은 뭐가 보이시죠? 외눈박이, 외눈박이. 자, 외눈박이입니다. 외눈박이라서 상당히 좋게 보고 있고요. 디펜스가 무려 이만 삼천칠백까지 올라가 있습니다. 그리고 팀 skill super solidary이기 때문에 힘, 힘deck에 누구였죠? 힘deck에 아오이를 뽑으신 분이라면 무조건 가셔야지. 무조건, 무조건 가셔야지 어, 사십 퍼센트 일단 맞출 수가 있습니다. 우라베 같은 경우는 어, 슈킬러, non-flying 슈킬러죠. 예전에 고딩 소다가 가지고 있었던 평지슛을, 평지슛에 대해서 이십 퍼센트 stat up이 적용이 됩니다. 음, 최근 meta에서는 그렇게 좋은 passive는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다 보니까 어, main skill도 Hot Blood Block인데 뭐 글쎄요, 수치가 그렇게 높진 않아 보입니다. 음, 나머지 A, A skill은 뭐 크게 의미가 없어 보이고요. 본드 같은 경우는 또 붙습니다. 세 명 이상의 스킬 타입의 해외 인원이 있을 때 이 퍼센트 전체 stat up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드 같은 경우는 역상의 어, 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한돌 그 limit 게임을 하다 보면 좀 이해가 빠르실 것 같고요. 아무튼 그런 캐릭터들 위주로 한번 구성을 하면 stat이 올라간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hidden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 어, handicap resistance가 있고 Insight Master가 있습니다. Insight Master. 인사마 지금 핫하죠. 조금 오십 퍼센트보다는 하향돼 있지만 삼십 퍼센트의 지금 이만 삼천에 대한 이 디펜스 수치면 제 생각에 이 A skill만으로도 충분히 어, 디펜스가 가능하고, 이 블록도 아까 뭐 사백이십이라고 했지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다 하면 뭐 거의, 거의 제가 볼 때는 좋습니다. 그리고 더블 포지션이기 때문에 어, 중간쯤에서 이 가위바위보 싸움에서 상당히 유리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힘deck에서 우라베 저는 괜찮게 보고 있습니다.
보시죠. 예, 외눈박이기 때문에 본드 어, 뽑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 다시 타임 어택이 시작됩니다. 타임 어택은 일주일 동안 진행되고요. 어, 이번에는 This time you can get one point three x time. 어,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더 메달을 준단 말이죠. 그리고 타케시 사와다 플레이메이커, 어, exchange shop에 사와다 타케시, 사와다 아마 상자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어디 스탯을 봤는데, 어, 좋진 않고요. 팀 스킬도 뭐 십 퍼센트 아래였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신캐 리뷰를 마무리하고, 자, 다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들어왔습니다. 지금 방송이 잘 되고 있나 모르겠네요. 자, 보시면 제가 이제 가능하면 열두 시에 방송을 좀 진행을 해서 하루의 마무리를 좀, 어, 캡틴 쯔바사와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이 전설의 시작이죠. 심바사 캐릭터를 가지고 한번 온라인 랭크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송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뭐 재미가 없네요. 캡틴 심